안녕하세요, 아라입니다. 자, 저희 채널에 이렇게 회원이 되셔가지고 저희 채널을 이렇게 후원해 주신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. 유튜브 초창기 때부터 거의 뭐 2년이 지금 넘게 이렇게 후원을 매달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, 제가 이렇게 딱히 뭐 혜택을 드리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지금 이제 회원 전용 영상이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아래도 보시면은 요즘에 제가 조금씩 이렇게 이제 올려드리고 있는데, 그 전에 이렇게 영상을 공개적으로 올리다가 조금 이제 위험한 장소라든가 또 사람들한테 피해가 갈 장소 많이 몰려서 가면 그런 장소들을 그냥 가끔씩 하나씩 올려드리고 했었는데, 요즘에는 제가 이제 이렇게 회원 전용 영상을 조금 이제 자주 올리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다녀왔는데 시간이 없어 가지고 영상을 또 길게 편집하다 보면은 시간도 걸리고 그래 가지고 일단은 유료 회원들 그런 분들한테 빨리 계절에 맞게 다녀오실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회원 전용 영상을 올려드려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회원 전용 영상을 보시려면은 자, 이렇게 이제 가입을 누르셔가지고 자, 이 채널에 가입 이런 이제 창이 뜰 거예요. 그래서 뭐 커피 한 잔, 국밥 먹고 다녀라, 국밥 두 그릇, 고기 먹고 다녀라, 뭐 팬 전용 이렇게 이제 쭉 제가 등급을 이렇게 나눠 놨는데, 회원 전용 영상은 여기 뒤에 이렇게 써 있죠. 자, 회원 전용, 국밥 먹고 다녀라, 요 등급 이상에서는 회원 전용 영상을 이렇게 시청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회원 전용 영상 같은 경우는 1분짜리로 해가지고 짧게 사진하고 제가 찍었던 촬영 장소, 지역, 그 다음에 날짜, 시간, 장소, 물때, 영상을 정지해 놓고 주소를 보고 이렇게 찾아갈 수도 있게 그 주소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남겨놓은 영상이에요. 보통 20분 정도 되는 영상을 길게 쭉 돌려보면 이제 힘들 것 같아 가지고 유료 회원님들을 위해 가지고 1분짜리로 간단하게 정보를 다 볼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이런 영상을 시청하시려면은 국밥 먹고 다녀라 요 등급 이상으로 우리 아우라 채널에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면은 모든 영상을 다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영상에서는 제 전화번호가 이렇게 또 나오니까 영상을 보시고 그렇게 이제 다녀가실 때는 후원해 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후원해 주신다고 하시고 이제 전화를 해 주시면은 제가 이런 질문이나 이런 궁금한 점들도 계속 같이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, 또 질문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아우라 채널에 후원을 해주시고 전화로 상담도 친절하게 한번 받아보세요.